평균 점수는 97점이고 국어가 98점, 과학이 99점, 역사가 100점 맞았어요. 밀크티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기도 공란중학교 3학년 송다윤입니다. 중학교 1학년 때 밀크티를 처음 시작하게 됐고 초등학교 때부터 스스로 인강으로 공부했기 때문에 중학교 때도 인강으로 공부하고 싶어서 밀크티 중학을 선택하게 됐어요. 그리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3학년까지 3년 동안 계속 밀크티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평균 97점으로 반에서는 1등 했고 전교에서는 3등을 했어요. 어려웠던 과목은 수학이에요. 제가 저번 시험을 볼 때 수학 문제를 많이 안 풀어서 수학을 완전히 망쳤었는데, 그래서 다음 시험 준비할 때는 개념 강의도 한 번씩 더 듣고 문제도 더 많이 풀어보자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먼저 밀크티에 있는 개념 강의를 학교 진도에 맞춰서 예복습을 했고, 그리고 강의를 듣고 바로 문제도 풀었어요. 그리고 문제를 더 많이 풀 수 있는 서비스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밀크티 쌤한테 질문을 해봤더니 시스템 족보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셔서 그거를 다운받고 프린트해서 실제로 시험을 보는 것처럼 풀었어요. 주변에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이 대부분인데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을 보면 학원에서 맞춰준 스케줄에 따라서 공부하고 하루 일과를 보내는 게 저랑은 맞지 않아 보여서 선택하지 않게 되었어요. 밀크티로 혼자 공부하니까 애들은 중학교 2학년 때 3학년 거, 고등학교 거 공부하고 있는데 저는 3학년 것도 아직 못했을 때 불안하기도 했는데 밀크티 담임 선생님이 지금 내가 가는 길대로 계속 가면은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많이 조언을 해주셔서 불안하지 않게 그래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밀크티에 있는 개념 강의들이 짤강이나 시험 대비 특강처럼 다양한 게 있어서 그거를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하기만 하면은 충분히 학원을 다니지 않고도 공부할 수 있고 문제도 여러 가지 문제를 접할 수 있어서 굳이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밀크티로 충분한 것 같아요.
제 공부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M다이어리를 활용해서 공부를 직접 계획했어요. 자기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는 자신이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직접 스케줄을 짜서 공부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 가지 많은 강의들이 밀크티에 있는데 그런 강의들을 활용해서 상황에 맞게 잘 골라서 듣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지암기법이라는 공부 방법을 활용하는데 이 공부 방법은 백지에다가 자신이 암기한 거를 아무것도 안 보고 적는 공부 방법인데 이것은 암기 과목을 공부할 때 이런 공부 방법을 활용해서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쌤 도와주세요라는 서비스를 잘 활용하고 있는데 이 서비스는 시험기간 2주 전에부터 시작한 서비스로 제가 질문을 하면은 바로바로 답변이 오는 서비스예요. 시험 기간에는 바로바로 답변을 받을 수 있는 거 있기를 원하는데 이 서비스를 활용해서 답변을 바로 받아서 공부를 더 빨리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학교 생활에 있어서 힘든 점이나 앞으로 진로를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같은 것도 질문을 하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되게 잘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는 밀크티 중학을 중학교 때 와서라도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M다이어리라는 스케줄을 선생님이 짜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이 혼자서 공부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에게 밀크티 중학이란 저에게 맞는 맞춤 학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M다이어리 같은 기능을 활용해서 제가 모르는 것을 한 번 더 볼 수도 있고 또 여러 문제집도 자기가 직접 뽑아서 풀으니까 자기가 모르는 부분은 두 번, 세 번씩 더 풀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 곳에서 다양하게 학습할 수 있어서 저에게 맞는 맞춤 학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 항상 학습 잘하고 있는지 점검해 주시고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밀크티.